오늘은 설날입니다. 이렇게 음식이 차려져 있습니다. 누구를 기다릴까요? 코로나로 어제 아이들을 부르지 않고 오늘 점심시간에 아들 부부만 불렀어요. 이렇게 야채가 있고 갈비찜도 있어요. 나물이 있는데 시금치 나물, 콩나물, 무채나물. 콩나물과 무채는 냄비에 같이 넣어서 국물이 꽤 자작하게 끓여서 만드는 경상도식 나물입니다. 국물도 떠먹고 나물도 먹고 아주 맛있어요. 향긋한 오이무침도 있어요. 이 오이무침을 보니까 딸이 생각나네요. 오늘 부르지는 못했어요. 다음에 해줄게. 김장김치, 부침개, 잡채, 그리고 얘는 창난젓갈로 만든 깍두기인데요. 음, 명절 음식이 좀 느끼하고 그렇기 때문에 창난젓갈로 만든 깍두기가 궁합이 좋아요. 창난젓갈을 작은 걸 한 병 사서 무 반 개를 얇게 썰어서 창난젓갈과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고춧가루 조금 넣고 파 송송 넣고 아주 맛있답니다. 깔끔한 뒷맛이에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야채가 있고 예쁜 접시들은 생선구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스타빌드 가서 사온 고기를 오늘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 이번 명절은 음, 온 가족이 다 모이지 못했지만 코로나가 빨리 물러나서 가족들이 다 모여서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시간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가족들을 다 만나지 못했지만 즐겁고 건강한 명절이 되세요. 여기 우리 신랑은 아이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시간에 잠깐 바둑을 두고 있어요. 거의 집에 있으면 바둑을 둔다고 보면 돼요. 저희 부부 일상은 신랑은 바둑 두고 나는 트로트 제 방을 보고, 그게 집에서 두 사람이 하는 일상이랍니다.
내 고향으로 날 보내주 오복백화가 만발하게 피었고 종다리 높이 떠 지저귀는 이 넓은 흙이 내 고향이로다. 내 생전 위하여 땀 흘려가며 저 누른 곡식을 거둬들이리. 나 어릴 적 놀던 내 고향보다 더 좋은 곳 이 세상에 없도다.
부부가 와서 맛있게 점심 먹고 공원에 산책 나가고 있습니다.